저기 좀 봐. 코스피가 오천이백팔십팔. 코스피 수치가 오늘 하루에만 칠 퍼센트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다고 합니다. 박수. 어제 하루 외국인 매도 폭탄에 오 퍼센트 하락한 코스피가 하루 만에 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언론들은 대동단결한 동학개미라며 이탁금이 무려 백십일조. 이는 언제든지 투자할 수 있는 자금, 바로 투자 대기 자금입니다. 백십일조. 일각에서는 이 금액만 투자해도 칠천 피는 간다라고 예측을 내놓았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날이었습니다. 하루 만에 십일 점 삼이 퍼센트 정말 놀라운 상승률과 그리고 거래대금이 무려 칠조 이상이 터졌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의 주가는 사상 최고치를 또 터치했다고 합니다. 처음 보는 사람은 이거 주식방송인데 이렇게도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공약인 코스피 오천 시대 이미 달성했고, 그리고 코스닥 삼천 시대까지 정말 파란불이 켜졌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마침내 전한길이 백육십 일 만에 귀국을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특검 수사가 종료되자 돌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전한길은 이미 경찰청에 출석하기로 날짜까지 다 잡아놓은 상황입니다. 그냥 들어와도 되는데 체포 못하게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나방도 켰다, 이런 기사도 나옵니다. 뭐 자신을 띄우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이렇게까지 구라짓을 하면서 띄워야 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전한길은 내란선동, 선거법 위반 등 여러 혐의로 곧 수사를 받습니다. 지방선거 코앞에 귀국한 전한길 때문에 국힘당 내부 분열은 가속화가 될 전망입니다. 그 이유는 친한동훈계들과 다수의 친윤계들도 전한길을 극우다 이렇게 손절하고 있는 상황에서 귀국한 전한길 지지자들의 이 저 피켓을 보십시오. 자유한길당, 자유한길당 <laughs> 이런 피켓을 들고 제삼 당 창당도 암시하고 있기 때문에 국힘 내부에서는 정말 반가운 일이 아니다, 반가운 일로 여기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전한길과 고성국이 국힘당을 망치는 생각을 해보니 정말 흐뭇하죠. 자, 벌써부터 기대가 망땅입니다. 전한길화된 김현태, 애국시민 전한길과 함께하겠다. 김현태의 글이었습니다. 파면 닷새 만에 본격 활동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와, 반성이 없어요. 글 내용이 정말 참담합니다. 민주당이 비상계엄을 미리 알고 이를 내란으로 조작한 것, 이런 말을 했어요. 본인이 수꼴임을 인증한 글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한길과 김현태 조합, 이거 뭐 <laughs> 무슨부터 나오죠? 야, 얼마 못 가 망할 것 같습니다. 김현태, 추경호, 기타 등등 아직도 법망을 피해 다니는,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전한길까지. 이 차 특검이 왜 필요한지 이들이 하고 돌아다니는 짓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떤 헛소리를 하고 다닐까 벌써부터 궁금합니다. 백사십사억 전세 사기 주범을 징역 팔 개월, 징역 팔 개월.
이게 뭐죠? 판사의 주문 팔 개월. 하지만 판결문에는 징역 팔 년이 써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별 항고가 제기가 되었습니다. 자, 이거 실수가 아니라 자, 이렇게 알면서 읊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혹시 우인성 판사 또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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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건희 징역 십팔 년을 일 년 팔 개월로 말한 게 아닌가. 더구나 유인성은 윤석열 재판까지 연기하며 가을에 선고하겠다 예고를 했습니다.
국정 운영 권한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배우자인 영부인에게는 법령상
그러자 특검이 반발했고, 자, 우인성은 내가 알아서 한다.
그렇지만 영부인은 대통령의 가장 가까운 자로서 대통령에게 지대한 영향과 함께 국민
내가 알아서 한다. 공소사실 자체가 박정훈 장군의 진술로 된 거 아닌가? 라며 마치 다른 사람 진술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듯 우인성은 다른 증인들을 먼저 한 다음에 박정훈 장군을 마지막에 하는 것이 효율적이다.
하고 기본과 반면
자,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재판을 말이죠. 왜 이런 말을 재차 주장을 하면서 할까요?
국가와 사회가 발전하기 위한 그냥 필연적으로
이거 윤석열도 빼주려는 의도성이 보이는 대사인 것 같다.
때로는 영리 추구하는 것들로
이런 사람들을 응징하는 방법, 바로 토요일 오후 네 시 서초동 법원 앞에 사법개혁 촛불 집회가 열립니다.
시장에서
이 소식도 전해드리면서 마침내 일 인 일 표 가결이 되었습니다.
거미줄로 사이를 라는 말처럼.
대의원도 한 표, 권리당원도 한 표, 모두가 한 표. 정청래, 계파 보스들 이제 공천권 못 나눠. 자, 투표 결과를 볼까요? 일단 권리당원 투표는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찬성입니다. 자, 그런데 중앙위원 총 오백구십 명 중 오백십오 명이 자, 투표에 참여했고 찬성 육십 점 오팔, 반대 삼십구 점 사이, 거의 사십 퍼센트가 반대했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예, 이 오백구십 명 안에는 국회의원도 포함이 됩니다. 한마디로 지금 당대표를 공격하는 세력들, 바로 이 일 인 일 표, 그리고 공천권, 예, 그걸 원하고 있다. 그리고 셀럽이라 하는 사람들도 내가 아는 사람을 추천하고 싶거나 꽂아주고 싶은데 그게 이제 안 되니까, 예, 이제 그게 안 될 것 같으니 공격하는 거고, 그리고 연임하는 게 뭐가 문제죠? 연임하지 말라고 그런 말은 왜 합니까? 하든 말든, 어? 잘하면 또 되는 거고 못하면 안 되는 거지 뭐.
다시 이제 주가가 오천 포인트를 회복한 것 같습니다. 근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 사회의 환경이 개선되면 다 축하하고 격려하고 또 더 잘 되도록 힘을 합치는 게 저는 우리 공동체 인지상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주가 폭락하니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올리려 그러면서 왜 집값은 누르냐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주가와 집값은 좀 다릅니다. 어, 주가는 기업 활동에 도움이 되죠. 또 주가 올랐다고 누가 피해보는 사람 없습니다. 집값은 집값이 오르면 이게 투자 자산이 집값에 또 부동산에 매여가지고 생산적 영역에 사용되지가 못해서 그 사회 경제 구조가 왜곡됩니다. 어, 또 집값이 부당하게 오르면 집 없는 사람들이 너무 고통스러워지죠.
그 자, 자원 배분이 또 왜곡됩니다. 그 집값, 집값과 주가를 같은 선상에 놓고 판단하면 안 된다.
이번이 아마 중과를 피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아마 이런 기회를 이용해서 국민들께서 중과를 받으시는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재경부 장관님 네. 말씀 도중에 아마 라는 표현을 두 번 하셨거든요.
이번이 아마 아마 이런 기회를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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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아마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마가 아니고 이게 지금 저는 정책의 신뢰나 예측 가능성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예를 들면 이게 사 년을 유예한 게 아니고 일 년씩 세 번을 유예해 온 거예요. 일 년 이번에는 진, 끝이야. 또 가가지고 또 이번에는 진짜 끝이야. 또 가가지고 진짜 진짜 끝이야. 그 다음에 진짜 이번에는 진짜 정말 끝이야. <laughs> 이러면 이게 누가 믿겠냐고요.
그래서 아마 타성이 붙은 것 같습니다.
아마 하지 말라니까. <laughs> 어쨌든 정책은 약간의 부당함이 있더라도 한번 정하면 그대로 해야 돼요. 보완은 그 후에 다른 방식으로 해야지. 그 자체를 밀어버리거나 변형을 해버리면 정책을 안 믿게 되죠. 그리고 믿은 사람만 손해보잖아요. 안 믿은 사람은 득보고 믿은 사람은 손해보고, 정부 정책을 잘 따른 사람은 상대적으로는 손해봤다는 느낌 들고, 안 따르고 버티고 힘써가지고 바꾸는데 영향을 줘서 바꾼 사람만 득보고, 이러면 이게 공정한 사회가 되겠습니까? 비정상적인 사회로 자꾸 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거 절대 없게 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이 문제뿐만이 아니라 다른 문제도 비슷해요. 정책을 준비하고 발표할 때 정말로 치밀하게 시뮬레이션하고, 그래서 언제나 레드팀이 꼭 있어야 됩니다. 반박해보고, 그리고 가능하면은 이해관계자들 의견도 다 듣고, 또 소위 중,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브레인스토밍을 해가지고 모든 가능성을 다 점검을 해야죠. 그리고 우리 사회는 부동산 투자, 부동산 거래와 관련해서는 정말 수십 년간 만들어 신화가 있어요. 신화. 불패 신화. 그리고 여기에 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또는 힘 있는 사람들이 이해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정책 변경이 너무 쉬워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믿게 된 겁니다. <laughs> 이거 뭐, 이거 끝나면은 저기 결국은 매물이 잠길 거고, 매물이 잠기면은 매물을 팔게 하기 위해서 또 연장할 거고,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지금도 사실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월 구일 지나서 안 하면 어떡할 건데, 버티면은 언젠가는 집 거래를 하기 위해서 또 뭐 풀어주겠지, 이렇게 믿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봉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부동산 문제는 정말 이 사회 발전을 통째로 가로막는 아주 암적인 문제가 됐어요. 부동산 거래하는 사람이 나쁘다는 얘기 아닙니다. 그건 시스템이 사회가 그렇게 허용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정책을 제대로 못 만든 또는 의지를 갖지 않은 그 결정권을 가진 권한을 가진 사람이 문제인 거죠. 최소한 국민주권정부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리고 정책을 만들 때는 이 부동산에 대한 욕구는 워낙 강렬해서 구멍이 정말 바늘 구멍만한 틈새만 생겨도 그게 확 커져가지고 댐이 무너지듯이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책 입안 과정에서 정말로 치밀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치밀해야지 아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 절대 안 돼요. 아마, 아마 영 점 일 퍼센트가 안 돼요. 완벽하게. 그래서 이 정책의 신뢰, 안정성이 꼭 담보돼야 되겠다. 그 말씀드리고요. 그러면은 이번에 매물 잠기면 어떡할 거냐. 버티는 게 이익이냐 아니냐. 이것도 합리적으로 판단해야죠. 지금 뭐 일부에서 정부에 관계된 사람들 중에 다주택 있는데 니그부터 먼저 팔아라 고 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이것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예를 들면 누구한테 이거 팔아라고 시켜서 팔면 그거는 그 정책이 효과가 없다는 뜻이에요. 제발 팔지 말고 좀 버텨줘 라고 해도 팔게 상황을 만들어야죠. 그 시켜서 억지로 파는 건 의미 없어요. 아, 파는 게 이익이다. 지금 다주택을 해소하는 게 경제적으로 이익이다라고 합리적 판단이 가능하게 제도를 만들어야죠. 그런 제도를 만들 권한이 없거나 제도적 장치가 부족한 게 아니잖아요. 할 거냐 말 거냐만 남는 거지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다만 이제 정치적인 정무적인 문제가 남겠죠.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이 부동산 투기, 부동산 불로소득 공화국이라고 하는 거를 시정하는 것만큼 중요한 국가적 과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이번에 안 하면 완전히 잃어버린 이십 년 뭐 이렇게 돼가지고 나라가 정말 심각한 위기에 처할 때, 즉 풍선이 터질 때까지는 그냥 그대로 쭉 달려갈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이라도 막아야죠. 그래야 피해가 최소화됩니다. 지금 단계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고, 어, 버티는 게 손해인 걸 세-, 설계를 해야죠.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지금 규칙 따라서 하는 게 현실적으로 이익이라는 객관적인 믿음을 만들어야죠. 그래서 이번에 또, 또 했더니 또 안 되더라 이러면 앞으로 남은 사 년 몇 개월 이 국정을 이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번에는 완벽하게, 에, 합리적으로, 공정하게 제도를 설계하고 집행을 하도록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삐리삐리삐리 파랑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을 드리네요.